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2023년 61회차 14경기 전격타 분석해왔고요. 61회차 보니까 23, 24 웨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3라운드 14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1번 경기 A조 경기네요. 갈라타사라이 대 바이에른뮌헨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갈라타사라이 A조에서 1승 1무 2위에 위치했고, 갈라타사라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이카르디 선수죠. 과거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출신 선수, 이번 시즌 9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갈라타사라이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은돔벨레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바이에른뮌헨 A조에서 2전 전승 선두에 위치했고, 바이에른 뮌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해리케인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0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주전핵심 레프트백 게레이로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센터백 우파메카노 선수 부상, 그 자리를 데리흐트 선수가 메꿔주고 있죠. 주전핵심 라이트백 마즈라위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바이에른 뮌헨의 절대적 우위기는 하나, 이 갈라타사라이 또한 최근 10경기 9승 1무에 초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접전은 불가피한 경기. 하지만 이 바이에른 뮌헨의 전력 누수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이 제가 볼 때 고전이 예상되기는 하지만요. 전력상 바이에른 뮌헨이 현재 조별 전력상 우위에 있고, 현재 챔스 조별리그 15연승의 역사적인 기록을 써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바이에른 뮌헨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D조 경기네요. 인터밀란 대 잘츠부르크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인터밀란 D조에서 1승 1무 2위에 위치했고, 인터밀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선수죠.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와 12골 1도움, 야 많이 넣었네. 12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인터밀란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콰드라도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아르나우토비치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잘츠부르크 D조에서 1승 1패 3위에 위치했고, 잘츠부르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시미치 선수죠. 크로아티아 국적 선수 역시 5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잘츠부르크에서는 핵심 중앙센터백 오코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페르난도 선수 부상, 핵심 중앙센터백 오모레지에 선수 부상.
야, 핵심 중앙 센터백 피아토코프스키 선수도 부상이네요. 핵심 중앙 센터백 모르갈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코이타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뭐 전력상 인터밀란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잘츠부르크가 최근 자국 리그에서도 조차 경기 기복이 심한 상태이고 잘츠부르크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가볍지 않은 만큼 홈팀 인터밀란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경기 A조 경기네요. 맨유 대 코펜하겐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맨유 A조에서 와, 맨유가 꼴찌를 하고 있다. 이거 좀 이변이긴 한데 A조에서 2전 전패 꼴찌에 위치해 있고 맨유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포르투갈 국가대표 선수 이번에 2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맨유에서는 주전핵심 레프트백 루크쇼 선수 부상. 야, 주전 핵심 미드필더 카세미루 선수가 퇴장 징계 결장으로 못 나오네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리산드로 마르티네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말라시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윙어 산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완비사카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코펜하겐 A조에서 1무 1패 3위에 위치했고 코펜하겐의 키 플레이어 레프트윙 아추리 선수죠. 튀니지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골 6도움. 코펜하겐에서는 주전핵심 레프트백 보일레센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클렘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뭐 긴 멘트가 필요없는 매치업, 전력상 맨유의 절대적 우세와 함께 비록 여전히 맨유가 부진한 경기력이긴 하나 이 코펜하겐 또한 최근 자국리그 두 경기 연속 무승부에 그치며 부진한 상황, 맨유로서는 이 공격의 핵심인 안토니 선수랑 헤이룬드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한 만큼 홈팀 맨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 경기 B조 경기네요. 세비야 대 아스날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세비야 B조에서 2무 3위에 위치했고 세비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엔 네시리 선수죠. 모로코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5골 기록하고 있고 세비야에서는 핵심 공격수 디아즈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살라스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마르캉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라멜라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날 B조에서 1승 1패 2위에 위치했고 아스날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외데가르드 선수죠. 노르웨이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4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스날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팀버 선수 부상이네요. 주전 핵심 이 윙어인 이 사카, 부카요 사카 선수는 일단 부상이 경미한 부상이 있는데 일단 한번 추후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필요는 있겠고, 그래서 약간 결론은 최근 세비야가 무승부를 많이 양산해내고 있기 때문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공수 전력상 아스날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세비야의 전력 누수 또한 가볍지 않은 상황에서 최근 세비야의 경기 기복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아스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5번 경기 B조 경기네요. 랑스 대 PSV 아인트호벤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랑스 B조에서 1승 1무 선두에 위치했고 랑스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공격수도 같이 볼 수 있는 소토카 선수죠. 이번 시즌 한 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랑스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카봇 선수 부상, 남바투 골키퍼죠. 파리네즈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PSV 아인토벤 B조에서 1승 1무 1패 4위에 위치했고 PSV 아인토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루크 데용 선수죠. 네덜란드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챔스 2차 예선부터 5골 2도움, 리그에서 7골 5도움, 총 12골 7도움 기록하고 있고 PSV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주니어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오비스포 선수 부상, 주핵심 공격수 노아 랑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 두 팀 전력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경기. 랑스의 홈발이 있기는 하나 최근 무승부를 많이 양산해내고 있고 PSV 아인토벤이 이번 시즌 자국리그 9경기 9전 전승이에요. 9전 전승으로 자국리그에서만큼은 막강한 전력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두 팀 주량 공방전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6번 경기 C조 경기네요. 브라가 대 레알마드리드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브라가 C조에서 1승 1패 2위에 위치했고 브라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달로 선수죠. 스페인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챔스에서 3골, 리그에서 3골 3도움, 총 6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브라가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호르타 선수가 빠진 게 좀 커요. 이 포르투갈 국가대표 자원인데 이번 시즌 5골 7도움, 팀 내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는 이 호르타 선수가 빠진 게 좀 커 보입니다. 주전 핵심 라이트백 고메즈 선수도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안첼로티 감독의 레알마드리드 C조에서 2전 전승 선두에 위치했고 레알마드리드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주드 벨링엄 선수잖아요. 이번 시즌 챔스에서 2골 1도움, 리그에서 8골 2도움. 야, 미드필더인데 공격 포인트가 무려 13개, 10골 3도움 기록하고 있어요. 레알마드리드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밀리탕 선수 부상, 주전 골키퍼죠 쿠르투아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 긴 멘트가 필요 없는 매치업. 전력상 레알마드리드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브라가가 최근 4연승을 달리며 나름 초상승세를 타고 있긴 하나 공수 양면 레알마드리드의 절대적 우위이고 브라가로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주포 호르타의 이탈로 인해 공격력 약화가 불가피해진 상황. 레알마드리드의 이 선취골을 넣는다면 제가 볼 때 그대로 승기가 굳혀질 한판 승부이므로 원정팀 레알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경기 C조 경기네요. 유니온베를린 대 나폴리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유니온베를린 C조에서 2전 전패 꼴찌에 위치했고 유니온 베를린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베흐렌스 선수죠. 이번 시즌 4골 기록하고 있고 유니온 베를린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샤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주라노비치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 미드필더 루실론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나폴리 C조에서 1승 1패 2위에 위치했고 나폴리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윙 폴리타노 선수죠. 이번 시즌 4골 1도움. 나폴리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앙귀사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제수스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수 오시멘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게 좀 크네요. 6골 기록하고 있는 오시멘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은 뭐 긴 멘트가 필요 없는 매치업. 야, 이 유니온 베를린이 최근 공식 경기 7연패예요. 아, 8연패구나. 어제 있었던 홈 경기임에도 이 슈투트가르트한테 2대0 완패를 당했습니다. 최근 8연패로 극심한 부진의 늪에 빠져있는 상황. 나폴리 또한 연패는 끊었죠. 연패이다가 어제 있었던 리그 경기 어디랑 있었죠? 헬라스 베로나 원정 경기 있었는데 3대1 대승을 거두긴 했어요. 분위기 반전을 이뤄낸 나폴리고, 유니온 베를린이 이 챔스 첫 출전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고, 유니온 베를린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이고, 솔직히 공수 양면 나폴리의 우세이기 때문에 최근 유니온 베를린의 공수 침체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에요. 원정팀 나폴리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번 경기 D조 경기네요. 벤피카 대 소시에다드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벤피카 D조에서 2전 전패 꼴찌에 위치했고, 벤피카의 키 플레이어 공격형 미드필더 라파 실바 선수죠. 포르투갈 국가대표 자원 이번 시즌 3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벤피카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바 선수 부상. 야, 이 주전 핵심 공격수 디마리아 선수 부상이네요. 팀 내 공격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이번 시즌 5골 1도움 맹활약 보여줬던 디마리아 선수가 부상 이탈해 있고, 반면에 원정팀 레알 소시에다드 D조에서 1승 1무 선두에 위치했고, 레알 소시에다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쿠보 선수죠. 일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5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소시에다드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오드리오졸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티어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안드레 실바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은 뭐 전력상 벤피카의 약 우세이기는 하나, 이 벤피카로서는 이 주포 디마리아가 빠진 뒤로 공격력 약화가 눈에 띄고 있는 상황. 레알 소시에다드의 전력 누수 또한 가볍지 않은 상황이기는 하나, 최근 6경기 보면 5승 1패에 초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때 대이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 2조 경기네요. 페예노르트 대 라치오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페예노르트 2조에서 1승 1패 3위에 위치했고, 페예노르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히메네즈 선수죠. 멕시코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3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리그 13골은 리그 득점 순위 단독 선두입니다. 페예노르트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윙 이바노 세치 선수 부상. 야, 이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트라우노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라치오 2조에서 1승 1무 2위에 위치했고, 라치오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인가? 공격수 미드필더도 같이 볼 수 있는 루이스 알베르토 선수죠. 이번 시즌 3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라치오에서는 뭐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네요. 그래서 결론은 뭐 두 팀 전력차가 크지 않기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페예노르트의 홈발이 있고, 페예노르트가 최근 8경기 9경기, 최근 9경기 8승 1패로 초상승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분명 페예노르트가 주도할 경기. 허나 라치오가 최근 강호 아탈란타까지 격파하며 챔스 경기에 이어 연승을 하고 상승세를 타고 있고, 어제 있었던 쉽지 않은 사수올로 원정 경기도 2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라치오, 페예노르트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대이변 난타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0번 경기 2조 경기네요. 셀틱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셀틱 2조에서 2전 전패 꼴찌에 위치했고, 셀틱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후루하시 선수죠. 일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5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셀틱에서는 핵심 라이트윙 틸리오 선수 부상, 준핵심 라이트윙 아바다 선수 부상, 준핵심 중앙 센터백 나우로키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웰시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메카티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2조에서 1승 1무 선두에 위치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모라타 선수죠. 스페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7골 기록하고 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요, 주전 핵심 공격수 데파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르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레이닐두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비톨로 선수 부상, 주핵심 중앙 센터백 히메네즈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은 뭐 전력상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두 팀 모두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에서 squad depth 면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절대적 우위이고, 셀틱이 챔스 2연패로 챔스에서 전력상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번 경기네요. F조 경기. PSG 파리 생제르맹 대 AC밀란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PSG 파리 생제르맹 F조에서 1승 1패 2위에 위치했고, PSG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음바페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프랑스 국가대표 선수 무려 7시즌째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고 있고, 최근 A매치 포함 3경기 무려 4골 2도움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리그 8골은 당연히 리그 득점순위 단독 선두고요. PSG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아센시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누노 멘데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자이레 에메리 선수 부상으로 이탈했네요. 반면에 원정팀 AC밀란 F조에서 2무 3위에 위치했고, AC밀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올리비에 지루 선수죠. 37살, 어느덧 37살 노장 선수임에도 프랑스 국적 선수 이번 시즌 4골 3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 AC밀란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벤나세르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칼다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추쿠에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프터스 치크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은 뭐 전력상 PSG 파리 생제르맹의 약 우세와 함께 AC밀란이 최근 10경기 7승 2무 1패로 초상승을 유지 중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접전은 불가피한 경기. 허나 AC밀란이 챔스 두 경기 모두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무승부 또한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AC밀란의 원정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PSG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게임 메이커인 이강인 선수가 복귀를 했어요. 이강인 선수가 복귀를 한 호재가 있고 최근 이 주포 음바페의 컨디션이 최고조인 만큼 홈팀 PSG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번 경기 F조 경기네요. 뉴캐슬 대 도르트문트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뉴캐슬 F조에서 1승 1무 선두에 위치했고 뉴캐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이삭 선수죠. 스웨덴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7골 기록하고 있고 뉴캐슬에서는 준핵심 레프트윙 바네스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윌록 선수 부상, 준핵심 중앙 센터백 보트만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도르트문트 F조에서 1무 1패 꼴찌에 위치했고 도르트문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말렌 선수죠. 네덜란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3골 기록하고 있고 도르트문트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무코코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백 메니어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뭐 두 팀 전력차가 팽팽하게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전력상 뉴캐슬의 약 우세와 함께 두 팀 모두 전력 누수가 존재하고 있는 상황. 도르트문트가 최근 5경기 4승 1무로 초상승 흐름이기는 하지만은 뉴캐슬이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요 강호 PSG 파리 생제르맹을 4대1로 대파하는 등 이번 시즌 개막 후 뉴캐슬이 홈 경기 7경기 무려 6승이에요. 6승 1패로 홈 강세가 두드러지고 있기 때문에 홈팀 뉴캐슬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 경기 G조 경기네요. 라이프치히 대 츠르베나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라이프치히 G조에서 1승 1패 2위에 위치했고 라이프치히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윙어도 같이 볼 수 있는 사비 시몬스 선수죠. 야, 21살 어린 친구인데 네덜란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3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라이프치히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비트쉬아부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오르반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츠르베나 네요. 세르비아 최고의 명문 구단 중 한 팀이죠. G조에서 1무 1패 3위에 위치했고 츠베즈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크라소 선수죠. 코트디부아르 국적 선수 이번 시즌 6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츠베즈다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긴 멘트가 필요 없는 매치업, 전력상 라이프치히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츠베즈다가 이번 챔스에서 무승에 그치며 전력상 한계를 드러내고 있고 라이프치히가 여전히 홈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만큼 제가 볼 때 홈팀 라이프치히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4번 경기 H조 경기네요. 앤트워프 대 포르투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로얄 앤트워프 H조에서 2전 전패 4위에 위치했고 앤트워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얀센 선수죠. 네덜란드 국적 선수 이번 시즌 6골 기록하고 있고 앤트워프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온드레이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바인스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엔젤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데라이트 선수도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포르투갈 리그 최고의 명문구단이죠. 포르투, FC 포르투 H조에서 1승 1패 2위에 위치했고 FC 포르투의 키 플레이어 레프트 미드필더, 레프트 윙도 같이 볼 수 있는 갈레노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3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FC 포르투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페페 선수 부상. 야, 페페 선수 아직도 뛰고 있어요. 야, 나이가 39살인데 아직도 뛰고 있어요. 핵심 공격수 베론 선수 부상, 준핵심 중앙 센터백 마르카노 선수 부상, 준핵심 레프트백 사누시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해석한 결론은 뭐 전력상 팽팽하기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전력상 FC 포르투의 약 우세와 함께 FC 포르투가요 최근 10경기 7승 1무 2패로 7승 1무 2패로 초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앤트워프가요 최근 자국리그 벨기에 리그 자국리그에서 5경기 1승 3무 1패로 심각한 골 결정력 난조에 시달리고 있는 만큼 앤트워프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하기 때문에 원정팀 FC 포르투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끝났네 이제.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2023년 61회차 14경기 전격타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